이처럼 메가 서울 논란이 확산하자 당장 내일 김병수 김포시장과 오세훈 서울시장의 만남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번 달 중에는 수도권 세 단체장이 만나기로 해 메가 서울에 대한 해법 모색에 나설지도 주목됩니다. 김대영 기자입니다.
등 중첩 규제로 인해서 도시개발이 억제는 보상을 통해서 발표된 김포시, 하남시,
지난 2일 백경현 구리시장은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서울시 편입 추진 의사를 밝혔습니다. 시민 의견 수렴 등 적극적인 동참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시 등 인접한 도시의 여론조사와 공청회 등을 통해서 시민들의 의견을 청취하겠습니다.
고양시와 하남시에서는 국민의힘 당협위원장들이 잇따라 메가 서울 지지에 나섰습니다. 자체 여론조사 결과 찬성이 압도적으로 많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민의힘 안양 동안을 당협도 기자회견을 통해 서울 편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중국 출장에서 돌아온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대국민 사기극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내일 경기도 내년 예산안 브리핑에서 추가 입장을 밝힐지 관심입니다.
참 나쁜 정치입니다. 세계적 조롱거리가 될 것이고 또 실천 가능성이 거의 없어서 대국민 사기극이 될 것입니다.
내일 예정된 김병수 김포시장과 오세훈 서울시장 간 만남 역시 이목이 집중됩니다. 김 시장 요청에 따른 것으로 이 자리에서 서울시로의 편입을 공식 제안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떤 목표를 가지고 서울시 편입을 추진하고 계시는지 일단 들어보고 그 뜻을 정확히 파악하고 판단해 보겠습니다.
이달 중 오 시장과 김 지사, 유정복 인천시장이 모임을 갖기로 해 메가 서울에 대한 해법 모색에 나설지도 주목됩니다. OBS 뉴스 김대영입니다.